초등학교 이 학년 때요. 그, 그 자연 시간 그 다음 날 있을 그 물체주머니를 사러 간다고 길을 건너가다가 이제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. 그, 그 당시에는 이제 그 전치 십이 주가 나왔는데요. 그러니까 삼 개월이죠. 그 최대한 나올 수 있는 그 주가 십이 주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삼 개월 동안 그 병원에 누워 있으면서 그때는 이제 그 배드민턴 생각도 하지를 못했죠. 배드민턴 생각도 못하고 내가 과연 걸을 수나 있을까 그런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 이제 완치가 돼가지고 이제 그 병원에서 퇴원을 했습니다. 퇴원하고 이제 삼 학년에 올라가서 그때 이제 그 배드민턴부가 학교에 있었는데요. 삼 학년 초에 배드민턴부에 가입을 하러 그 배드민턴부를 찾아갔는데요. 일단 제 그, 그 초등학교 선생님이 저를 보고 한번 뛰어보라고 그러더라고요. 달리기를 한번 해봐라. 그런데 제가 이제 그 완전하게 완치가 되지 않아가지고 제가 약간은 좀 쩔뚝였거든요. 지금도 이제 좀 그 뒤에서 사람들이 걷는 거 보면 너 좀 다리가 아프냐? 왜 다리를 왜 쩔뚝, 쩔뚝이면서 걷냐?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, 그 당시에 조금 쩔, 다리를 쩔뚝이다 보니까 삼 학년 때 배드민턴부가 가입을 하고 싶었는데 가입을 거절당했습니다. 이제 그러다가 이제 일 년 동안 이제 배드민턴을 못 한 거죠. 못 하다가 이제 사 학년에 올라가서 사 학년에 올라갔는데 그때 이제 그 같은 반 친구가 그 삼십 년 그, 그 친한 친구인 그 김동문 교수, 지금 이제 현재 원광대학교 교수하고 있거든요. 예. 그 친구가 이제 배드민턴부를 먼저 하고 있어가지고 저를 이제 지금 추천을 해준 거죠. 예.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삼 학년 때는 제 스스로는 배드민턴부 가입이 거절됐었는데 그 김동문 그 교수의 추천으로 이제 배드민턴부에 이제 가입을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처음 배드민턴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친구의 추천으로 인해서요. 친구의 추천으로 이제 인해서 배드민턴부에 가입은 했는데 그 저희 그 같은 학년 중에 제가 제일 꼴등이었어요. 그러니까 저희 학교가 전국대회에서 우승은 하는데 제가 그 같은 동기들 중에 제일 꼴등이었거든요. 김동문 교수가 이제 제 앞에 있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소년체전 대회에 나가가지고 우승은 했습니다. 팀 친구들이 잘해가지고 단체전에 이제 우승을 했는데 그 소년체전 끝난 다음에 이제 집에서 이제 부모님이 배드민턴을 이제 그만해라, 그만하고 공부를 해라, 이제 공부를 하라고 그러면서 이제 어머니가 하신 얘기가 있거든요. 지금도 이게 잊혀지지가 않는데, 운동을 하게 되면 그 뜨거운 여름날 땀 쪽쪽 흘리면서 <laughs> 어? 그렇게 해야 되는데 공부하게 되면 시원한 에어컨 밑에서 어? 팬 굴리면 되니까 공부해라. 이제 그렇게 이제 얘기를 어머니가 하셨어요. 하셨었는데 보통 보면 그 당시 보면 조금은 그 사는 게 그렇게 이제 넉넉하지가 않다 보니까 이제 운동선수들이 이제 뭐 간식 사주고 뭐 짜장면 사주고 그런 친구들이 그 좀 있었어요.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것보다도 이제 제가 이제 전라북도 전주 출신이다 보니까 다른 지역을 갈 수 있는 그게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제 배드민턴부에 가입을 하- 해보니까 시합을 하려면 서울도 와야 되고, 어, 육삼빌딩, 어, 육삼빌딩 가지, 부산 가지, 대구 가지, 뭐 인천 가지, 뭐 충주 가지. 아, 그게 좋았던 거예요, 저는요. 그래가지고 한 삼 일 정도를 밥을 먹지 않고 이제, 이제 부모님한테 그렇게 얘기는 못했죠. 이제 아, 나 진짜 돌아다니는 게 좋아가지고 전국 각지 돌아다니는 게 좋아가지고 배드민턴 계속 하고 싶다. 이제 그런 얘기는 못하고 이제 내 배드민턴을 끝까지 해야 되겠다. 이제 그렇게 이제 고집을 피워가지고 팀 내에서는 제일 꼴등이었는데 이제 배드민턴을 계속 이제 부모님 뜻을 어기고 제 뜻을 관철시켜서 이제 배드민턴을 이제 끝까지 이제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중학교에 이제 진학을 하게 됐는데요. 중학교 입학 시에도 꼴등이었죠. 꼴등이었습니다. 근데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 제가 졸업할, 이제 삼 학년 졸업할 때는 이 위까지 올라갔습니다. 이 위까지 올라간 게요. 다섯 명의 친구가 있었는데요. 제가 오 등이었는데 한 친구는 제가 실력으로 이겼습니다. 이겨가지고 사 위가 됐는데 중학교 이제 삼 학년 때 한 친구가 무릎 부상을 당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육 개월, 전치 육 개월 정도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삼 등이 된 거예요. 삼 등이 됐는데 두 번째, 그 두 번째 잘하는 친구가 그 중학교까지 이제 소년체전이 있으니까 소년체전이 끝나고, 아, 나는 배드민턴이 이제 더 이제 뭐, 뭐 재미도 없고 배드민턴보다는 나는 이제 공부를 해야 되겠다. 그러면서 그 친구가 그만둬 버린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등이 된 거예요. 이 등이. 이 위까지 올라갔는데 그 학교별로 좀 배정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청소년 대표, 주니어 대표, 국가대표 들어갈 수 있는 그 자격이 만약에 저보다 잘하는 친구가 운동을 그만두지 않았다면 그 친구가 그 친구한테 그 주니어 대표의 주니어 국가대표 기회가 돌아갔을 건데 그 친구가 이제 운동을 그만둠으로써 그 친구한테 갈 기회가 저한테 돌아오게 된 거죠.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는 배드민턴이 정말 내가 좋아서 이걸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뭐 올림픽 가서 금메달 따야겠다, 그것보다는 아, 이번에 가면 서울 가면 육삼 빌딩 보고 그런 식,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선수들이 그만두고 어떤 기회가 이제 저한테 찾아온 거죠. 주니어 국가대표라는 기회가 이제 찾아왔는데요. 그때부터 이제 아, 내가 이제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. 열심히 할 수 있는 그 어떤 그 밑바탕이 이제 깔리, 깔려지니까 저도 이렇게 그 그렇게 그 전국 각지에서 온 그 잘하는 선수들하고 경쟁을 하면서 이제 배드민턴이 재밌어지고 즐거워지고 정말 열심히 할 수 있는, 내가 내 인생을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운동이 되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, 일 학년, 이 학년, 이 학년 말쯤에 이제 그 구십이 년도 바르셀로나 올림픽이 끝났거든요. 끝났었는데 이제 그때 배드민턴이 정식 종목이었는데 이제 그, 그 당시에 이제 그 배드, 배드민턴 일 세대 분들이죠. 박주봉, 그 김문수 선배님들이 올림픽 금메달 따시고 이제 은퇴를 하셨죠. 하시면서 이제 그 어떤 이제 그 후진들을 이제 다시 이제 다음 세대를 키우기 위해서 그 젊은 선수들을 많이 뽑았거든요. 그때 이제 제가 그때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는데요. 그때 키가 백팔십이 키였습니다. 그 당시에는 되게 상당히 큰 키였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국가대표 이제 선발에 되게 유리했죠. 그러니까 배드민턴 기량은 그렇게 좋지 못했는데 뭐, 뭐 일 년, 이 년 후를 본다 그러면 이 선수는 별로 필요 없는 선수지만 사 년, 팔 년 그 이제 먼 미래를 보기 위해서 신장이 좋은 친구를 뽑아야겠다. 그래가지고 그 다른 선수들은 이제 그 선발전을 통해서 들어갔는데요. 저는 키가 크다 보니까 추천으로 들어갔습니다. 예, 추천. <laughs> 예. 예. 추천으로 <laughs> 들어갔습니다. 예. 들어가서 이제 정말 운 좋게 이제 주니어 국가대표도 됐고, 그리고 또 국가대표도 물론 이제, 이제 뭐 우연도 있었겠지만 어느 정도 이제 기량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신장이 받쳐주면서 이제 국가대표팀에 이제 들어가게 됐습니다.